이스라엘 왕 가운데에서도 가장 화려했던 왕, 그러면 누구겠어요? 뭐 첫 번째로 꼽는 왕이 솔로몬이에요. 그의 어, 삶이 그랬고, 그가 어, 아버지가 일으켜 놓은 그 엄청난 나라를 그냥 자기는 어, 물려받아서 그렇게 통치하면서 그냥 열매만 따먹는 그런 입장이었기 때문에 그는 정말 화려하게 왕의 그 영광을 누렸던 왕 중의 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지혜로웠잖아요. 그 지혜를 탐하여 열국이 찾아올 정도로 탁월한 그런 지혜가 있었고, 용모도 상당히 준수했던 것 같아요. 여기 술람미 여인이 묘사하는 그런 표현들을 보면 상당히 수준이 있었던 그런 준수한 외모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쉬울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은, 자기가 손만 뻗으면 원하는 것을 다 취할 수도 있고, 자기가 굳이 손 뻗지 않아도 열국이 찾아올 정도로 그렇게 화려한 그런 왕, 그런 생활을 하는 솔로몬. 그런데 그에게도 이 풋풋한 이 첫사랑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이 술람미 여인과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저는 과연 이럴 수 있을까? 너무 동화적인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름도 밝히지 않은 술람미 여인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 술람미 여인은 저 시골, 저 시골에 그냥 볼품도 없는 그런 여인이에요. 자기 스스로도 나는 얼굴이 검으나 또 게달의 장막 같으나 뭐 이런 표현을 오늘 본문 속에서도 했는데, 그런 걸 보면 이 여인은 정말 거들떠 볼 수도 없는, 그냥 뭐 관심 가질 수도 없는 그런 시골 처녀인데, 어떻게 그 시골 처녀를 솔로몬 왕이, 그것도 왕의 신분을 가지고 사랑할 수 있었는가?
그래서 저는 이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 왕이 나눈 사랑은 정말 찐 사랑이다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겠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아가서를 들여다보지 않으면 좀처럼 이성적으로는 쉽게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사랑이겠거니 하는 그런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습니다. 보세요. 내게 입 맞추기를 원하니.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이 나에게 와서 입 맞추기를 원한다. 여기 입 맞춘다라고 하는 그 표현은 당시 그 근동 지역에서는 상대방에 대한 신뢰와 애정의 표현이라고 그렇게 우리는 이해합니다. 그런데 아, 사랑하는 그 대상이 자기에게 와서 입 맞춰 주기를 아주 간절하게 원하고 있다는 것이 이게 신분을 가진 사람에게는 좀처럼 일어날 수 없는 그런 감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뿐이 아니잖아요. 사 절에는 뭐라 그래요? 그녀 자신이, 술람미 여인 자신이 그 솔로몬이 이끄는 대로 그냥 이끌려 가서 그의 내실에 들어가서 거기서 진정한 사랑을 나누고 싶다 하는 그런 적극적인 표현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 왕이 나눈 사랑은 이건 정말 진솔한 사랑이고 정말 뭐 사랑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런 사랑, 풋풋한 사랑, 그리고 진한 사랑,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건 술람미 여인만 느끼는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이 솔로몬, 솔로몬의 그 모습을 다른 처녀들, 이 술람미 여인 주변에 있는 다른 처녀들도 이 솔로몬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술람미 여인 자신이 그렇게 오늘 본문 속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모든 여인들의 동경의 대상이고 사랑하는 그런 대상인 그 솔로몬이 나를 사랑하고 나에게 입 맞춰주고 나를 집안 내실 왕궁 그 처소로 나를 이끌어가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그런 적극적인, 그러니까 사랑을 더 키워가고 싶어하는 그런 열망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제일 먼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술람미 여인이 얼마나 애절하게 이 솔로몬 왕을 그렇게 기대하고 사모하고 있는지 여기 세 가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낫다. 포도주는 인생의 기쁨이나 즐거움과 연관해서 성경에서 자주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쁨과 즐거움 그러면 항상 거기에는 포도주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포도주보다 진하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지금 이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이 나누는 이 사랑은 비교할 게 없다는 거예요. 비교할 게 없다. 그런데 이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 이 사랑이라는 말이 복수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 그것을 표현한 거예요. 일방적인 사랑이 아니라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풋풋하고 진한 그 사랑으로부터 밀려오는 그 기쁨, 그 즐거움이 말할 수 없이 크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이 애절함, 내게로 와서 키스하고 나를 내실로 좀 데려가면 내가 따라가겠다라고 하는 이런 감정이 저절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 애절한 마음, 그 술람미 여인의 애절한 마음. 두 번째는 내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그랬어요. 기름은 뭐 우리가 잘 아는 그 올리브 기름이라고 할 수 있죠. 당시 올리브 기름은 모든 향료의 기초가 되는 그런 기름입니다. 이 포도주가 내부에서 솟아나는 행복감이라면 올리브는, 올리브의 그 향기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그런 향기로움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이런 거 있잖아요. 어떤 사랑하는 대상을 그냥 보기만 해도 뭐 후광이 나타나고 그 곁에만 가면 무언가 그에게서 향긋한 냄새가 나는, 나만 느낄 수 있는 그 향긋한 냄새가 나는 그런 상황을 지금 여기서 표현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의 외적인 매력과 아름다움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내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음으로 그랬어. 한 사람의 이름은 그 이름이 가지고 있는 존재 자체를 의미합니다. 술람미는 솔로몬의 명성과 놀라운 성품이 가는 곳마다 널리 퍼져 있음을 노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사랑하는 이 사람이 다른 곳에서도 이렇게 자자한 그런 명성을 쌓아놓은 사람이다. 그리고 모든 대상이 그 솔로몬을 사랑하고 또 존경하고 그리워하는 그런 대상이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한다는 거예요. 뭘 보고? 외적인 그런 어, 모습도 보지만 솔로몬 그 인품과 인격의 존귀함 이런 것들이 갖추어져 있음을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처녀들이 다 너를 사랑하는구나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찐 사랑은 두 사람만이 사랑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 사랑은 숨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이 다 알아. 그런데 정말 야, 나도 저렇게 좀 사랑해 봤으면 좋겠다. 나도 저런 사람하고 한번 키스해 봤으면 좋겠다. 저런 사람하고 내가 어, 결혼하면 좋겠다. 뭐 이런 마음이 저절로 들 수밖에 없을 그런 조건들을 이 솔로몬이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솔로몬을 향한 이 감정이, 이 사랑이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흘러 넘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여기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이 침궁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침궁은 왕에게 많은 여인들이 있지만 그 침궁에 들어가는 자는 왕의 마음에 있는 사람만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방은 침궁으로 오직 왕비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술람미가 지금 이렇게 나를 그 침궁으로 인도해달라 하는 얘기는 이건 시적인 표현이에요. 이거는 결혼하자고 얘기하는 거야. 결혼하자. 우리의 사랑을 더욱 키워서 결혼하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다 너를 사랑함이 이번에는 마땅함이니라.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솔로몬이 이 술람미 여인에게는 정말 너무나 완벽한, 너무나 완벽한, 세상 그 어디에 내놔도 절대로 꿀릴 수 없는 완벽한 조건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대상임을 여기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해요. 나를 왕궁으로 인도해라. 이게는 결혼하자라고 하는 얘기고, 예루살렘의 딸들아, 예루살렘의 딸. 이 술람미는 저 시골이잖아요. 근데 이 술람미 여인이 부르는 예루살렘의 딸들아 라고 하는 것은 솔로몬 왕궁의 귀부인이나 왕궁에 거하면서 그를 수종드는 여인들을 지칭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자기는 그냥 햇빛에 그을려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 당시에 미의 여자들 미의 기준 가운데 하나가 흰 피부예요. 그런데 자기는 그렇게 표현하지 않아요. 내가 검으나 검으나 내가 아름답다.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이 염소털로 짠 아주 칙칙한 그 시커먼 그런 장막 같은데 그것이 솔로몬의 휘장과 같구나. 사랑받으니까 이 솔로몬이 가끔 마차를 타고 나가서 거기다가 이제 이 텐트를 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왕의 천막이다라고 하는 걸 이렇게 확실하게 알리는 것 가운데 하나가 그 천막 끝에 휘날리도록 그렇게 휘장을 달아놓는 겁니다. 너무너무 화려한 휘장으로. 그러니까 이 천막과 휘장을 비교하고 있어요. 응?
왜 내가 이렇게 게달의 장막 같은 내가 어떻게 이런 왕의 휘장 같은 그런 입장이 되었는가? 그건 한마디로 얘기하면 솔로몬과 내가 찐 사랑을 지금 나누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흙 속에 묻힌 진주와 같은 존재가 바로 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확신이야, 자기 확신. 예? 여러분, 사랑을 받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남들과 같이 그냥 시커먼 피부, 그냥 목동일 하면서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자기 가정에 조금 문제가 있어요. 어, 자기 어, 어머니의 자식들이, 자식들이 나를 참 음, 쉬지 못하게 한다. 노해서 나를 계속 일을 시킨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비록 그슬리고 검어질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름답다는 거예요. 왜? 사랑받고 있으니까. 또 왕의 사랑을 받고 있으니까 내 이 겉모습은 게달의 장막 같은데 사랑받고 있는 나 자신을 생각해 볼 때 나는 솔로몬의 왕의 휘장과 같은 그런 아름다움이 내게 있다라고 하는 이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자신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 집안에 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 지기로 삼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집에서도 막 이렇게 구박을 받고 집에서도 이렇게 막 어? 멸시를 받으면서 여자의 몸으로 나가서 포도원을 지키고 포도원을 어? 포도원에서 하루 종일 일하면서 그냥 자기 미모를 가꿀 수 있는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 미모를 가꿀 수 있는 시간도 없이 그래서 나의 포도원을 지키지 못했다는 것은 그런 풍유적인 표현이에요. 자기 자신을 가꾸지 못했다 그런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름답다 이거예요. 나는 아름답다. 이게 뭐예요? 자기의 신분을 뛰어넘게 만드는 사랑이 이미 이 술람미 여인 속에서 역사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향촌에 시골에 그냥 뭐 거들떠 보지 않는 한 여인이 이렇게 당당하게 나는 아름답다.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도 인정해줘야 너는 참 어여쁜 사람이다.
그런데 그 변화가 외모적으로는 절대로 그럴 수 없는데 왜 나에게 이런 흙 속의 진주 같은, 그리고 모든 사람들도 인정하는 그 어여쁨이 내 속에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지, 그건 뭐예요? 솔로몬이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도 이 신분을 지금 뛰어넘고 있고, 그리고 당당하게 솔로몬에게 사랑을 의지해서 나를 그 왕궁의 침궁으로 데려가 달라, 나랑 결혼하자라고 그렇게 당당하게 얘기하게 만드는 거예요. 뭐가? 그 속에 사랑이 들어가서 역사하니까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 마음속에도 이미 주님이 지펴놓으신 이 사랑 때문에 모든 상황 다 이겨내고 승리하는, 그리고 만족함을 누리고 당당하게 이 세상을 헤치며 살아갈 수 있는 멋진 사랑의 사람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